안녕하세요, 박달봉입니다. 오늘도 총 두 종목 했습니다. 오늘 두 종목 했고, 오늘은 요 좀 비중을 많이 실어가지고 한 종목에서 거의 한 40만원 수익 나는 바람에 오늘 수익은 37만 3,979원이네요. 오늘 매매한 거 보시기 전에 제가 정리한 거 한번 볼게요. 오늘의 시장 분위기 항상 주관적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늘 제가 느낀 시장 분위기는 신규주에서 유리기판 플러스 반도체에서 로봇 잠시 보였다가 조선주 보였다가 한 요 정도가 끝이었던 것 같고요. 일단 오전에는 신규주랑 유리기판이었어요. 보시면 웰케이캠이랑 오늘 상장했죠. 위너스, 그리고 태성이 오전에 엄청 세게 올라갔고요. 그리고 이제 태성이 오르니까 한빛레이저도 같이 좀 올라갔던 것 같고, 근데 유리기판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상승하고 오후에 하루 종일 흘러내렸고, 그리고 이제 약간 유리기판 끝날 때쯤 반도체 재료 부품이 보이는데 하늘 소재가 상한가를 가고 동진쎄미켐이 이제 한 5천억 정도 터졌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많이 갈 줄 알았는데 엄청 상승 후에 오후에 이제 조금 다시 오늘 전고점 뚫어주는 척 하면서 완전 하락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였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로보티즈랑 사면이 잠시 보였다가 갑자기 조선주에 삼성중공업에 돈이 다 쏠리고, 그 다음 마땅히 뭐 새로운 테마랑 뭐 주도주는 딱히 안 보였던 것 같네요. 그래서 오늘은 딱 엄청 심플하게 딱 요 정도가 끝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매매한 거 보여드릴게요. 오늘 저는 이제 태성은 놓쳤고요. 이거 보시면 이제 일단은 제일 첫 매매는 한빛레이저를 했습니다. 보시면 일봉상 요렇게 앞에 6,680원 정도 잡았고요. 그래서 오전에 이런 식으로 6,680원을 못 뚫어주고 일단 이렇게 한번 이런 식으로 빠지더라고요. 근데 보시면 이제 점심에 딱 갑자기 이렇게 이때 프로그램이 한 15만 주를 끌으면서 VI를 딱 가더라고요. 그리고 VI를 풀자 말자 보시면 이제 갭으로 시작했는데 오늘 고점 또 뚫어주고 일봉상 6,680원도 뚫어주고, 근데 이게 보시면 거래대금 들어오는데 여기서 이제 프로그램이 15만 주를 올렸는데 여기서 한 10만 주를 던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좀 긴가민가 해서 여기서 원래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맞는데 여기서 약간 확신이 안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지켜보다가 이렇게 좀 지지받고 다시 양봉 세우는 거를 보고 제가 아, 그래도 다 가려나? 좀 아리까리한데 이런 느낌에 이제 제가 일단은 한 타점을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거 매매할 때 이제 비중을 늘릴 생각이 없었습니다. 이거는 뭔가 너무 아리까리해서 아, 이거는 그냥 조심히 해야겠다. 좀 뭔가 확신이 안 서서 비중을 늘리지 말자 해서 사서 바로 한 1% 정도 수익을 줬는데 조금 버티다가 빠지길래 <laughs> 제 기준선에 멀지 않아서 이렇게 추가로 매수했고요. 그 다음에 이때 당시 이제 제가 이렇게 손절한 이유는 갑자기 동진쎄미켐이 새로운 태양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이제 바로 제가 여기 산 상태에서 동진쎄미켐 너무 좋아 보여서 일단 따라 들어가면서 여기 이제 집중해야 돼가지고 이렇게 일단은 바로 손절했고요. 당연히 조금 수익 구간까지 훨씬 올려주긴 했는데 어차피 이거는 욕심인 것 같고, 이제 이 시간대 제가 손절하기 전에 동진쎄미켐이 딱 뜹니다. 이거 보시면 오전에 제가 이걸 좀 째려봤던 종목이거든요. 거래대금이 좀 한 1,000억, 2천억 터진 상태였고, 일봉상 보시면 요 가까운 여기 31,500원, 그리고 여기죠. 32,700원, 이렇게 딱 두 줄을 꺼놨는데 오전에 이렇게 다 돌파를 하고 조금 제가 여기서 이제 못 따라가서 좀 눌러주기를 기다렸거든요. 그래서 이게 딱 이렇게 눌러주면서 갑자기 딱 양봉이 뜨더라고요. 양봉이 있으면서 이렇게 거래대금이 실린 양봉이 있으면서 일봉상 전고점 31,500원을 뚫어주고 오늘 분봉상 전고점 또 뚫어주겠다. 이러면 약간 2차 VI까지 try 가능성이 있다 싶어서 여기서 이제 제가 엄청 급하게 줬거든요. 여기서 보시면 300만원씩 여기서 두 타점 들어갔고요. 두 타점 들어가고 또 여기서도 세 타점 급하게 300만원씩 세 타점. 그래서 여기 총 두 타점이지만 여기서 불타기로 다섯 타점 들어갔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더 올라가길래 여기서 보시면 두 타점. 그래서 총 7타점을 주었거든요. 이게 이제 같은 봉에 B가 찍히다 보니까 세 타점으로 보이지만 여기서 이제 총 7타점을 줍줍줍줍 300, 300, 300, 300, 300, 300 해갖고 7타점을 불타게 해가지고 한 2200만원 정도 샀던 것 같습니다. 2300 정도. 그리고 바로 한 1.7%, 2%죠. 저는 이제 2차 VI까지는 보긴 했지만 일단은 비중이 2200, 300이라서 1.75도 이제 한 40만원 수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 정도면 하루 일단 한 것 같아서 이렇게 수익 줄 때 다 팔았습니다. 그리고 2차 VI를 찍고 좀 하락했고요.
그리고 이때 당시도 제가 이제 좀 매매를 해볼까 했거든요. 이게 이제 일봉상 전고점을 다시 돌파하고 오늘 고점 try 가능성이 있어서 여기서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이미 오늘 여기서 수익을 많이 내서 그냥 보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번 뚫어주고 이렇게 뚫어주고 여기 전고점 뚫린 척 하면서 이제 그대로 뺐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도 한번 매매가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이거 1분봉으로 보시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이때 당시 이렇게 좀 많이 주었거든요. 이게 하나, 둘, 여기서 세 번, 네 번, 여기 다섯, 여기 두 타점이 여섯, 일곱, 총 7타점 주어서 이렇게 먹고 나왔네요. 1분봉 보시면. 그래서 이렇게 딱 먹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어제 제가 1600만원치 사갖고 10몇만원 먹고 좀 고민이 많았거든요. 일단은 미수 포함하면 4천만원 정도 사시는데 50% 정도는 사야지 않겠나 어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도 한 5, 60% 사면 한 2천만원, 2,500만원 정도는 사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고, 오늘 아침에도 제가 방송에 오늘은 제가 최대한 한 2천만원 좀 넘게 한번 비중을 실어서 사보겠습니다. 좀 종목이 뜨면 했는데 오늘 다행히 이렇게 종목이 떠서 제가 어제 생각했던 대로 비중을 2천만 원 좀 넘게 들어가서 딱 잘 먹고 나왔네요. 확실히 비중이 크니까 같은 1.1% 2%에도 수익이 참 괜찮은 수익이 나오네요. 확실히 주식은 비중이 답인 것 같네요. 빠따, 비중 빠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그럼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